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크리스티입니다. 충성! 오늘 유월 이십오일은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동족상잔의 비극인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는 많은 영화들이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 전쟁 영화 고지전 들어보셨나요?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영화는 중부전선의 고지쟁탈전을 다룬 영화입니다. 휴전을 눈앞에 두고 영토를 일 센티미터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 하루에도 몇 번씩 고지의 주인이 바뀌었던 그 당시 상황을 그리고 있죠. 고지전의 모티브가 된 전투는 강원도 철원의 백마고지 전투입니다. 육이오 전쟁 역사상 가장 치열했던 전투로 기록된 백마고지 전투는 실제로 열흘간 열두 차례의 쟁탈전을 반복하며 고지의 주인이 일곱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그곳에서 살아남은 참전용사 장원탁 할아버지의 기억은 영화보다 훨씬 참혹했습니다. 아군과 적군이 전사해 쌓인 시체더미가 또 하나의 고지를 만들었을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됐고요. 또 할아버지의 기억 속 백마고지는 밤이 지독하게 밝았을 정도로 해가 지지 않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항공기에선 쉴 새 없이 조명탄을 터뜨렸고 수색을 위해 서치라이트는 늘 도로를 비추고 있었죠. 그리고 매일 포탄이 비처럼 쏟아지다 보니 귀는 항상 멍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장원탁 할아버지는 지독하게 싸웠다며 다른 기억들은 다 잊어도 전투 당시의 참혹한 장면들만큼은 또렷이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치열하고도 처절했던 한국전쟁의 마지막 전투가 벌어진 백마고지. 과연 백마고지 전투는 어떤 전투였고 또 지금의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포로 협상이 타결점을 찾지 못하고 결렬되자 공산군은 군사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확보하기 위해 강원도 곳곳의 고지를 공격합니다. 그중엔 백마고지도 있었는데요. 국군 구사단은 열흘 동안 중공군 삼십팔 군의 공격을 막아내며 백마고지를 사수합니다. 우리가 앞서 얘기한 백마고지 전투죠. 백마고지 일대는 철의 삼각지대라 불리는 전략적 요충지로서 최적의 방어지형을 지니고 있는 동시에 적들에게는 서울을 공격하기 위한 주요 본거지 역할을 해서 이곳을 점령하는 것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특히 백마고지는 철원평야에 우뚝 솟아 있어서 이곳을 차지하면 광활한 철원평야를 한눈에 감시할 수 있어 중부지역에서 작전의 주도권을 행사하기 위한 핵심 고지였는데요. 이를 통해 중부지역의 수송로인 삼 번 도로를 비롯한 많은 보급로도 확보해 동부전선과 서부전선을 이어줄 수 있는 교통상의 요지였습니다. 또 철원평야는 한반도 중부의 유일한 곡창지대여서 이곳을 차지하면 식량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죠. 그래서 중공군은 우리 국군이 차지하고 있던 백마고지를 노린 겁니다. 그리고 백마고지는 원래 명칭이 없었습니다. 전쟁 당시엔 해발 높이가 삼백구십오 미터를 따서 삼백구십오 고지라고 불렀는데요. 이 고지의 이름에 백마가 붙은 이유가 있습니다.
치열한 전투와 포격으로 산등성이가 허옇게 벗겨져 하늘에서 내려다보면 꼭 백마가 쓰러져 누운 것 같아서 전쟁이 끝난 뒤 백마고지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산등성이가 허옇게 벗겨지고 산의 높이가 일 미터 정도 낮아질 정도로 백마고지 전투에는 육이오 전쟁 역사상 가장 많은 약 삼십만 발의 포탄이 떨어졌습니다. 이토록 치열했던 백마고지 전투에서는 열흘간 밤낮 없는 열두 차례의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육일 저녁, 중공군의 선제 공격으로 일 차 공방전이 시작됩니다. 중공군이 백마고지 일대에 이천여 발의 포탄을 투하하면서 우리 국군의 진지는 초토화됐는데요. 당시 국군은 지원부대의 제압사격으로 극한 상황 속에서도 중공군을 격퇴했죠. 하지만 이십오 분 만에 두 번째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이때 국군은 잠시 백마고지의 일부를 빼앗겼지만 곧바로 역습해서 중공군을 격퇴하고 진지를 회복했습니다. 중공군은 사십 분 만에 다시 삼 차 공격을 해왔습니다. 삼 차 공방전은 네 시간 삼십 분 만에 중공군이 퇴각하면서 한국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어 그날 저녁 중공군에서 새로운 연대를 투입하면서 사 차 공방전이 벌어졌습니다. 중공군은 두 시간 정도의 전투 끝에 시월 칠일 이십삼 시경 최초로 백마고지를 점령했지만 다음날 새벽 두 시 삼십 분경 치열한 공방전 끝에 국군은 다시 고지를 탈환했죠. 동이 트면서 오 차 공방전이 시작됐습니다. 주로 야간 공격만 하던 중공군이 이번엔 여명 공격을 해온 겁니다. 고지를 포격으로 초토화시킨 다음 새로운 공격부대를 투입하면서 집중적으로 백마고지만 공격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시월 팔일 오전 여덟 시 십 분 우리 국군은 백마고지를 빼앗기지만 열다섯 시간 만인 이십삼 시 오 분에 고지를 다시 차지합니다. 그리고 육에서 구 차 공방전이 벌어지는 동안 국군과 중공군은 수차례 고지를 뺏고 뺏기는 전투를 반복했죠. 그러다 중공군이 다시 공격을 해오면서 십 차 공방전이 시작됩니다. 중공군이 빼앗은 고지를 시월 십이일 오후 한 시경 강승우 소위와 오귀봉 하사, 안영권 하사 이 세 명의 정상공격조가 수류탄을 뽑아들고 육탄 공격을 해서 고지를 다시 되찾은 겁니다. 이 전투를 계기로 수많은 기자들이 철원으로 모여들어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됩니다. 우리 국군 부대가 진지를 교대하는 사이 또다시 중공군이 역습을 해오면서 십일 차 공방전이 이어져 고지를 지켜냈고, 마지막으로 이어진 십이 차 공방전에서 중공군이 결정적인 타격을 받게 됐고 우리가 백마고지를 완전 점령하면서 백마고지 전투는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치열했던 백마고지 전투는 육이오 전쟁사에서 몇 안 되는 지상전의 꽃이라고 부를 만한 매우 값어치 있는 전투였습니다. 특히 유엔군의 도움 없이 우리 국군이 단독으로 작전을 수행했던 전투라 더 큰 의미가 있죠.
이 전투를 계기로 우리 지휘관과 부대의 전투 능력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국군 구사단 장병들의 활약이 눈부셨는데요. 제구사단장이었던 김종호 소장은 철원을 중심으로 한 광범위한 지역을 통제하면서 백마고지에 대한 방어태세를 확고히 했습니다. 십 차 공방전을 승리로 이끄는데 결정적 기여를 했던 백마고지 삼군신의 희생도 인상적인데요. 적의 화력이 너무 강해서 피해만 자꾸 늘어나고 있을 때 일 대대 삼 중대 일 소대장이었던 강승우 소위가 오귀봉 하사, 안영권 하사와 함께 수류탄을 뽑아들고 적진에 뛰어들어 기관총 진지를 폭파하고 자신들도 현지에서 장렬하게 전사한 겁니다. 그 덕분에 국군이 고지 정상을 다시 탈환할 수 있었던 거죠. 전투가 치열했던 만큼 부상을 입은 병사도 많았는데요. 우리 부상병들은 후방으로 빠지는 것도 거부하고 사력을 다해 끝까지 진지를 지켜냈다고 합니다. 이 전투가 끝난 후 미 팔 군 사령관 밴플리트 장군은 구사단이 이렇게 잘 싸워줄 줄은 몰랐다며 My Division이라며 극찬하고 한국군에 절대 물러서지 않고 싸운 임전무퇴의 정신을 미군도 배울 수 있게 미 육군사관학교 전술교범에도 실었다고 합니다. 국군 구사단은 이 전투를 계기로 항상 이기는 백마부대라는 뜻의 상승백마라는 별칭을 얻었습니다. 덕분에 우리 국민들의 사기도 높아졌죠. 게다가 중공군의 끊임없는 공세로 휴전 협상에서 남한 측 입장을 강화할 수 있어서 군사 분계선을 대한민국에 유리하게 확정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지금은 백마고지 전투를 포함한 육이오 전쟁의 현장들이 관광지가 되고 또 관련된 기록물은 문화재로 등록돼 국민들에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서인데요. 국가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헌신한 호국 영령들을 잊지 않기 위해 꾸준히 노력 중입니다. 이번에도 북한 지역에서 발굴된 국군 전사자 유해 백사십칠 구가 한국으로 돌아오는데요. 하지만 십이만 삼천여 구의 국군 전사자는 여전히 어딘가에 잠들어 계십니다. 살아계신 참전용사분들은 내 전우들이 아직 돌아오지 못했다, 혼자 살아남아서 미안하다라며 돌아오지 못한 전우들에 대한 그리움을 늘 품고 계시죠. 그런데 유해를 찾더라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전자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유가족들의 시료가 미수습된 십이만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오만 개 정도밖에 되질 않거든요. 이제는 유가족의 대부분이 고령이신 만큼 최대한 마지막 한 분의 유해를 모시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정부의 귀환 약속이 빠른 시일 내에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칠십 년 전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 원조를 하는 선진국으로 성장하게 된 건 수많은 호국영령들의 희생 덕분인데요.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을 맞은 오늘 자유와 평화 그리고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한 분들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과 관련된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방위산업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